야!
오, 내가 뭐 했다고, 뭐 했다고, 내가 뭐 했다고?
이씨, 성배가 성배를 먼저 가져야 되는구만. 아니 미친 새끼야! 에이, 설마 설마 거기서 막 중간에 멈추고 야 임마! 막 내려갈 것 같은데. 야! 잠깐 이러면 어떻게 내려가지?
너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?
아니 이 새끼 게임을 이길 생각이 없어요. 뭐 2시간? 6시간은 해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. 이거 안 돼. Shovel Knight 2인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친구. 제가 오른쪽에 있는 이 파란색이고요. 여기 왼쪽에 있는 애가 이제 갑 선생님입니다. 아이 반가워요.
아유,
이게 서로 공격도 가능히 하고요.
뭐.
으이씨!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. 자 빨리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임마.
그래서
자, 뭐 기본적으로 공격 버튼하고 점프 버튼이 있어요. 아래 이렇게 몬스터가 나오면 어? 움칫 둠칫 둠칫 둠. 아.
teabagging이 되잖아.
갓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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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갓겜 갓겜 갓겜.
이렇게 밟고?
자, 일단 진행을 합시다. 이렇게 놀면 안 돼. 이게 언제라면은 언제 끝날지 몰라 이 새끼가 이게. 중간에 체크 포인트가 이렇게 있으면 좀 긴장감이 떨어지는데 말이야. 구라쟁이. 1피는 그래 1피는 됐거든. <laughs> 1피는 야 임마! 아 그리고 여기서는 돈을 공유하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여기 돈을 모아서 아이템 같은 거 살 수 있는. 보스 시작 전에 지금 체력 한 키밖에 안 나왔어.
여기 죽어서 리셋하면 되지 않을까?
아 너무 하다네. 조만간 나타나리라 생각했지. 푸르딩딩한 겁쟁이 녀석. 삽을 들어라.
친절하네.
아 멋있어 멋있어. 자, 체력이 총 12칸입니다. 얘 잡아야 돼요. 체력 반칸만으로 말이죠.
야, 찍기 패턴 한 번 더 해라. 찍기 패턴 한 번 더 해라.
호호. 오오오. 야 임마. 아이고 아이고. 네? 오케이. 야 이거 저것도 먹어야 돼. 야, 돈은 잃으면 안 돼. 나중에 꼭 필요하다고. 오케이 오케이. 웃지 마 임마.
이러면서 자기 차면 안 돼.
아 부활이 안 되는구나. 아이고. 반사.
야, 씨.
<laughs> 아니 안 될 것 같았는데 되네.
지만 그런 거 알고 있고.
<laughs> 아니, 나 근데 진짜 몰랐어. 사실 죽을 생각이었는데 반사가 되네. 아 좋아 좋아. 사실 이게 제가 폼이 좀 죽진 않았거든요. 또 레트로게임 잘하거든. 우후! 지금이니.
<laughs> 야, 씨, 못 깼는데 왜 이렇게 좋지?
오케이. 이런 하찮은 녀석. 버형이 준내 맞네. 방금 전에 제가 못 맞추는 거 못 봤어요?
위에 체력바를 봐.
아이씨 개억울해. <laughs> 제가 좀 더 많은 게 더 억울해.
못 먹을 줄 알아 아무것도.
<laughs> 멈춰! 무기는 금지다. 검을 휘두르는 놈들이 아니라 요즘에 신경 쓰는 이들이 아주 많은. 엥? 그건 무기가 아니라 삽이로군. 그렇다면 입장을 허가한다. 아참, 한 가지. 이야기를 할 때는 위 버튼을 눌러라.
갑자기 머리 확 깨졌어. 아, 위 버튼 누르래.
<laughs>
와, 씨.
야, 이게 바로 서드버스 그거 그런 거 아니니? 야, 오, 야, 네가 좋아하는 거다. 저 furry, 저것도 furry 아님? 누나! 누나!
아, 내가 좋아하는 거 여기 있잖아.
누나! 일단 우리가 돈이 지금 좀 있잖아. 돈이 있으면은 그걸 하러 가야 돼. 내 식권을 사주겠어. 그럼 골치가 덜 아플 듯해. 일단 하나씩 살까? 나 사면 두 개 동시에 되려나? 자, 식권을 사서 여기 있는 저 이제 환호를 붙이는, 미리 생겼으면 보통 기분 나빠할 텐데 얘는 진짜 뭐 직업정신이 훌륭한 사람인가봐. 오오오, 모든 이거 먹는 사람이 풀채 되는 거야 그러면? 아, 공유가 되네.
왜?
하나 더 사자 그러면 하나.
그 점점 가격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?
올라가는 게 와우. 캐리비안이가. 이봐, 부르딩딩한 친구. 내가 오늘 아주 끝내주는 물건 하나 입수했거든. 좀 보지 않겠나? 아, 요게 이제 아이템 있지. 캐슬베니아 같은 데에서 쓰는 아이템 같은 거야.
낚싯대는 콜렉션 요소겠네?
아, 그게 아니라 이게 공격이 다 가능해. 나중에 진엔딩을 보려면 다 필요해 이런 거.
다 사야지 뭐.
하고 낚시. 위 버튼 누르면서 X 누르면은 낚시를 할 수가 있. 요것도 사야지. 혼돈의 구체. 자, 이제 한번 써봐. 이런 식으로. 이제 스타트. 이제 약간 장난기를 빼야겠어. 에이, 우리가 너무 웃으면서 하면 진짜 한 6시간 해야 돼. 우리 2시간 안에 끝내자고. Speedrun 마냥.
이렇게 이지하게 하면은
<laughs> Speedrun 마냥. 금방 깰 수 있어요. 아, 피하셔야죠. 뭐 하시는 거예요. 아하, 이거 왜 먹고 있어요.
오.
저기에 이제 낚시대 넣으면은 이제 되는 거야.
아, 오.
좋았다. 이렇게 하면은 선생님.
오.
<laughs> 왜 일은 제가 했는데 님이 먹어요, 선생님.
아, 맛있네. 아, 맛있네. <laughs> 아니, 그 가장이잖아, 가장. 그 가장의 무게가 그런 거란다.
야. <laughs> 그립습니다, 아버지. 아, 이거를 이제 밟고 가면 되는 거야, 이렇게.
그냥 닿는 건 줄 알았어. 이거 뭐야, 이씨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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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해해 줍시다, 선생님.
수디은 조용히 해. 방금 전에 개쩔었는데 니 못 본 거야. 나와요 선생님. 아이, 나 지금 빡치려고 하니까. 아!
그래, 그 계속 한 명이 최고였고 한 명이 좀 가면 되지 않을까?
아, 오케이.
아,
난 이 게임이 정말 좋은 것 같아. 정말 잘 만든 게임이야. 사람을 꼴받게 하는 뭔가가 있어.
아, 야, 이 타이밍 진짜 와, 씨, 나 너무 싫어.
<laughs>
<laughs>
어우, 개짱나. 너 하나 나 하나. 그렇지, 고마워. <laughs>
야, 진짜.
아, 아쉽게 됐습니다.
아, 개발자 주소 좀 알려줘. 주소 좀 진짜.
<laughs> 아쉽게 됐습니다, 선생님. 아, 이거 의도한 건 아니라 이게 뜻하지 않게 된다 이 말이지.
얘 넘어가고 할래. 얘 넘어가고.
아, 오케이. 오케이. 생각보다 잘 죽네.
<laughs> 와, 진짜. 와.
<laughs> 체력 게이지 봐라.
야, 패턴이 좀 매서운데?
<laughs> 선생님 비문 좀 쏘지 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는 의도한 게 아니에요.
아,
컷! 나도 원래 혼자였지롱. <laughs>
너무하네 진짜.
아, 나 원래 혼자였지롱. 오, 새삼스럽게 지금 나 혼자 무찔렀는데 니는 왜 옆에 있어?
아니, 너 지금 무슨 착각을 하는 거야? 내가 지금 다 했는데?
그건 잘 모르겠는데요.
지금 파란색이랑 녹색을 구분을 못하는 것 같네.
응, 생명이야. 수고. <laughs> 냠냠냠. 너도 먹고 싶지? 이거 먹어, 이거. <laughs> 우리가 지금까지 진 건 사고가 아니야?